자, 자, 하오가 하오 먼저 이뻐해, 하오 이뻐해, 하오 이뻐해 달라는데.
어, 안녕.
그래, 씌워놓은 거.
사이 잘생겼어.
네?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어, 사이 눈보다 커.
아, 저보다. 야, 너 왜 웃어, 하나야? 어? 어?
너무 예쁘다 우리 애기.
하오.
야, 너 이준이 성공한 거 같은데? 엄마, 엄마. 근데 얘 왜 안 울고 가만히 있는 거야? 나봐.
손, 손, 손 잡았어.
나봐. 나봐.
안 돼, 안 돼.
뭘 안 돼, 나봐.
야, 하오 진짜.
하오 좀 아는 척 해줘.
하오 찬밥. 원래 하오. 원래 하오 제일 먼저 반겨줬는데 하오 찬밥 됐어.
미안해, 미안해, 하오야.
하오 좋아.
맞춤 장난 아니다.
우유 먹을 때도 이렇게 쳐.
아, 귀여워.
So 많이.
미안해.
나도 해볼래.
이순이.
장모님이 한번 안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엄마 한번 안아봐.
에?
하오 때문에 하오.
아니 아니 이제 아니 아니 장모님이 안 오셔도 돼요.
안쓰러워가지고.
어머니 그게 나으세요?
드디어 내 차례야.
그게 나아요?
어, 내 새끼. 어, 성공했네. 왜 이렇게 잘생겼대. 오, 우리 애기 잘생겼다. 어머 어머 이뻐.
음.
코 좀 봐. 아가.
<laughs> 오, 그냥 쳐다본다.
어머 이뻐. 잘생겼다 우리 애기. 웃는다. 이렇게 잘생겼어. 어머 세상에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혼났네 아주.
엄마 앉아.
예. 하오 많이 이뻐해줘. 하오 좋아. 좋대. 아니 다나가 너보다 더 잘 먹이는 것 같은데? 어?
아, 나 시집 가도 되겠네.
어휴, 초등학생이 이렇게 신생어?
<laughs>
분이를 잘 먹여. 짜오 거기 있어?
네.
짜오 여기 있어?
자, 여기 있는데 안 나와요.
잘 토한다.
짜오!
여기 있어요, 여기.
여기 있어? 쟤는 꼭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.
그러니까요.
짜오!
아까 전 나왔었는데.
할머니 또 추루 먹고 있어 나와서. 아.
맛있어, 둘이? 맛있어?
어, 웬일이야. 어, 귀여워.
강아지처럼.
너 알아? 알아. 알아.
이제 적응 다 돼 있어.
아야. 모르는 거야?
저야, 아야, 아야, 아야.
세게 안 그냥 하지 마 그냥 그런 거야. 하지 마래.
귀여워라.
아이, 아파, 아파.
할머니도 할머니도 하지 말까? 고마워, 고마워.
귀여워.
귀여워. 고마워, 사랑해.
어서 오십시오. 일로 일로.
아 들어가 그냥 그냥 들어가 그냥 아 들어가 들어가 깨 있어 들어가. 아 뭐 안 줘요. 야 앞에서 마스크 쓰고 오신다. 야. 아 여기 화장실 가서 닦아.
아니 여기 여기 부엌에.
아 부엌에도 있어.
이것도 만져주고.
아 하우도.
만져주고.
지금 뭐 마음껏 만져주고 손 닦아.
응, 응, 응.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. 알았어, 알았어. 아우, 아우, 우리 이준이, 아우.
진짜.
아우, 세상에, 아우. 아우.
자기도 이뻐해달라. 아야, 한 명만 이뻐해주고 그러면 엄마나 차례차례. 엄마가 먼저 그래. 목.
아우, 세상에.
아, 이준이래. 얘한테 이준이래.
아우,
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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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.
목, 목, 목.
목, 목.
아유,
저쪽으로, 저쪽으로 엄마. 소파로.
아우, 세상에.
어머니 너무 오랜만에.
그치.
아우, 그러니까.
어색한데?
그래, 어색하지. 어, 세상에, 어쩌면 이렇게 잘생겼냐? 아유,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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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어메, 어메, 어메. 아우, 어쩌면.
너무 이렇게 조그마잖아.
아이고, 아유,
아우 쉴 때 쉴 때 똑바로 앉아. 손주 보러 와야지.
음.
그러니까. 보고 싶지.
봐도 하루하루 아기가 너무 쑥쑥 크는 거예요.
응. 쑥쑥 크지? 하는 거야.
더 크기 전에 싶어갖고.
왜 멈춰? 왜 멈춰? 잘했어. 한번 그래도 보고 가야지. 보고 싶어. 이거 계속 상상하고 있는데. 신경 쓰니까 가서 찾아봐.
믿을 건 할머니밖에 없어.
그렇지.
진짜
우리 애기 잘생겼네. 응?
어, 무서워 무서워.
세상에. 어우.
귀여워 귀여워. 무슨 소리야? 빠빠. 아, 이거 계속 생각나 이거.
그러니까.
잘생겼어.
아유. 다음에 또 올게.